지난주 입동이 지나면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. 올 겨울은 유독 깊고 혹독한 한해가 이어질 것이라는 예보가 있어 소외된 분들에게 겨울이 더 춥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 이 걱, 이에 경기사랑 열매는 어려운 이웃들이 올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겨울이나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이곳 하남시 강, 관내 소외 계층을 위해서 오천만 원의 상당의 선물 꾸러미와 월동 남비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행사를 통해 하남시 주민들이 온, 온기가 가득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리며 하루하루가 추워지는 계절, 마음만은 언제나 따뜻한 푸긋한 어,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 하남시에 관심을 갖고 어, 계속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사랑의 경기 모금회는요, 이 사업하시는 분들, 또 봉사하시는 분들이 돈을 모으는 거예요. 그죠? 우리가 작년에 경기도에 이백구십이억이 맞았어요. 고액 기부자들이 많아서 그래요. 최신호 회장님처럼. 올해는 삼백삼억이에요. 조금 늘었어요. 경기는 좀 나빠졌는데 모금은 는단 말이죠. 그죠? 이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올겨울은 특히 더 춥다 그러잖아요. 우리 겨울을 따뜻하게 같이 나가야 된단 말이죠. 여기서 봉사자 여러분들이 좀 고생을 좀 맨날 하시지만 오늘 또 고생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삼천만 원 주시고 연말에 이천만 원 더 주신대요. 최신호 회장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.
이런 좋은 자리 또 이렇게 푸짐한 에, 그 성, 성, 성금 그 물건 올 겨울에는 특히 다른 겨울보다 추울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. 이렇게 에, 하남시의 저소득층을 위해서 좋은 물품을 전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푸짐한 물품을 전달할 수 있게끔 된 이런 시점에서 어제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. 너무 좋아서. 그래서 정말 이렇게 도와주신 최신원 회장님, 그리고 또 우리 시장님, 그리고 에스케이 관계자님들, 또 공동모금회 관계자님들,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일단 이 좋은 물건들이 우리 하남시의 저소득층을 위해서 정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행사가 또 베풀어지게 된 것도 우리 하남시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호빵 각각 한 개씩 넣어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식용유, 만두, 소고기는 각각 한 봉.
찍겠습니다. 삼 초만요, 삼 초만.